박물관은 한 나라의 문화 수준을 알려주는 척도라고 말합니다. 인천광역시 박물관협의회는 박물관을 인천 시민들에게 널리 알리고 더욱 친숙한 공간으로 거듭나기 위해 박물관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인천광역시 박물관 협의회 소속 15개 박물관이 참여해 각자 개발한 체험교육 프로그램을 시민들에게 선보였습니다. 한국 전통음식 박물관은 오이 등 각종 야채와 새콤달콤한 식초를 섞어 천연 장아찌 만들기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일반 장아찌보다 짜지 않고 내 손으로 직접 만든 천연 장아찌로 맛은 물론 건강까지 생각합니다. 까치호랑이, 물고기, 연꽃 등 다양한 우리 민화를 이용해 나만의 나무액자를 만들고 소원도 그려봅니다. 범패박물관에서는 도자기 종에 크레파스 사인펜을 이용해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리고 물고기와 별을 엮어서 나만의 풍경을 만듭니다. 가을바람을 타고 온 청아한 종소리가 도심 한 자락에 울려 퍼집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못하는 걸 밖에 나와서 이렇게 체험 활동하니까 아이도 좋아하고 저도 같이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도자기도 만들고 비눗방울 부는 것도 만들고 장아찌도 만들고 있어요. 손으로 다지면서 느낌이 좋았어요.
이번 행사는 박물관을 찾은 관람객에게 전통문화의 이해를 돕고 교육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습니다. 청명한 가을 하늘 가족들이 손잡고 나와 박물관의 진수를 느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민트TV 뉴스 백진아입니다.